진짜 내가 내, 내 생각으로 그렇게 쓰는가? 그렇지 않으면 신이 그렇게 나한테 임하여서.
음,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일상적으로 살아가는 데는 타치를 안 해요. 나타나지 않아요.
아, 나타나잖아.
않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이 일체 유심조를 해야 돼. 이게 이제 기독교든 불교든 그걸 깊이 들어가면은 사람이 다른 낙이 없을 때, 사람이 낙이 없을 때 사람들이 만들어낸 특징이 있어요. 거기 들어가면 특수한 현상이 나타나. 그게 이제 무슨 현상인지 압니까? 이 여사님이 지금 겪은 현상이 똑같은 그 현상이야. 그러니까 특별히 그 교회 어떤 종교에 미칠 때 나타나는 현상이 뭐죠? 그런 사람 보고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맹신. 맹신지경에 들어가면은 환상이 나타나 안 나타나? 환상이 나타나서 대화도 해주고 보이기도 하고 그래요.
네, 보입니다.
예, 그게 유대인들이 많이 겪은 거야. 유대인들은 맹신을 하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그 유일신을 믿는답시고 저가 가짜로 만들어낸 신 야훼한테 매달려. 그래 매달리다 보니까 그게 수시로 환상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슬람은 그런 환상을 안 가져요. 현실적인 종교야. 이슬람은 계가 오 개잖아. 거기 뭐 간음하지 마라, 뭐 도둑질하지 마라 이런 말이 없어요. 그냥. 맞죠? 그냥 자비를 베풀라, 금식, 안식일 지켜라, 뭐 이런 게 딱 다섯 가지밖에 없어. 간단한 기도하라. 이웃에 내 형제를 불쌍히 생각해라. 자비를 베푸는 이런 다섯 가지가 메카를 방문해야 된다든지 아주 기본적인 거 다섯 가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현실적인 신앙이 유대인들이 평생 공을 들인 그 성전을, 황금돔이 있는 그 성전이 유대인들이 차지하고자 하는 꿈의 성전이야. 뺏겨서 안 뺏겼어? 이슬람이 유대의 성전을 차지해버린 거예요. 맞죠? 그래가지고 이 맨날 꿈 환상에 젖어가지고 이 맹신자들은 성전을 뺏겨버린 거예요. 그래갖고 벽에 가서 맨날 통곡에 안 해. 통곡의 벽에 가서 통곡하죠? 이게 환상 맹신자들의 비참한 말로야. 그들이 돈은 벌었다 하지만 그건 그들이 무역상들 출신들이니까 세계 돈 이자놀이 해서 돈을 벌지는 하지만 그 유대인들이 그렇게 자기들의 지성소 성전 하나를 못 지킨 민족이야.
못 지켰죠? 그래 놓고 기독교인들을 또 욕하고. 그래서 이 종교는 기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그렇게 깊이 들어가 버리면 환상이 보이고 자아도취, 자기도취가 돼가지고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네.
그가 꼭 인류를 위해서 이 인류의 이 환경 문제나 저 일 년에 오억 명씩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의 문제나 이렇게 세계적인 불평등을 위해서 희생하겠다 이런 정신도 없는 자들이 종교에 그냥 몰입해가지고 그 사람이 내가 왜 그런 사람한테 나타납니까? 그래 안 그래? 아, 그 사람 사사로운 일 해결해 주러 나타납니까 신이? 절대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개인한테 그냥 이유 없이 나타납니까? 안 나타나요. 그건 절대 여러분들은 공적인 일을, 그 신의 일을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네.
어, 그러니까 본인이 거기에 빠져서 본인이 그 환상을 재생해내는 거야. 본인이, 그렇지.
매일 생각했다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그 세계를 구축해낸 거야. 알겠죠? 자아도취가 완전 자가도취가 돼가지고 그것을 바라보게 돼요. 그래서 그런 사람도 나중에 또 불교 쪽으로 가는 사람이 있어. 그럼 또 그거 가면 또 그것도 관세음보살이 나타나 또. <laughs> 예수가 나타났던 사람이 관세음보살을 또 만나. 그럼 그게 뭡니까? 다 자기의 마음에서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이런 말이 있어. 나도 이거 좀 배웠는데 요걸 탁 씌우면 없어진다고 그러대. 없어졌죠? 아. 불교에서는 무슨 말이 있냐 하면은, 아, 이거 펜도 또 이걸 써야 되지. 나는 방금 옛날 펜을 찾고 있어서. 이게 머릿속에 들어가면 꼭 그거 버릇이 돼가지고 요게 여기 있는데 옛날 펜이 어디 있나 이러고 앉아있어. 그래서 보니까 옛날 펜을 싹 다 없애버렸어. 그래서 내가 방금 얘들이 펜도 하나 안 갖다 놨구나. <laughs> 그러니까 <laughs> 팔만 대장경 안에 이거는 또 불교 이야기예요. 응? 이렇게 돼 있죠?
약인욕요지 삼세일체불 응관법계성 일체유심조. 그러니까 화엄경은 뭐든지 대장경 안에 화엄경의 사국에 보면 약인욕요지 삼세일체불 응관법계성 일체유심조라. 모든 것은 삼세 부처들이 이 모든 법계가 이루어지는 것은 삼세 부처들도 일체 마음으로 이루어진다는 걸 알게 된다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이 세상이 전부 마음으로 됐다고 이야기하죠. 지금 이분이 본 환상 있잖아. 그게 일체 유심조에는 들어가. 맞죠? 마음이 만든 거야. 그러나 이 우주 별들이나 지구는 마음이 만들었나? 아니요. 그건 신이 만든 거예요. 신이 여러분의 마음이 움직이는 거기까지 신이 할 일 없이 돌아다니질 않아. 무슨 이해갑니까? 이 지구는 만들어놔. 그러면 여러분이 그 지구에서 나무를 심어가지고 재료를 가지고 이것도 만들고 저것도 만들고 막 집도 만들고 다 했잖아. 그거는 여러분의 마음이 한 거야. 맞아, 맞아. 그렇죠? 그 신은 이 삼백육십이 무 팔천팔백 불이라는 무한대의 별들의 할 일이 많아요. 그런데 평범한 한 여성의 그 일상생활까지 내가 만들 필요가 있나 없나? 무슨 이해가죠? 그거는 본인이 만들어가는 거야. 본인이.
내가 자꾸 생각하니까 나타나요.
그게 나타나는 거야. 신이 여사님한테 나타날 때 내가 다른 사람한테도 나타나야 되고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예, 개인들이 지금 종교들이 뭐가 잘못됐냐면은 인간이 해야 될 거와 신이 해야 될 걸 구분을 못 지어. <laughs> 내 말 이해가죠? 신이 해야 될 일이 있고 아버지가 할 일이 있고 아들이 할 일이 있어 없어요? 근데 아들이 무슨 일을 하면서 저가 아버지가 했다고 자꾸 그러면 됩니까? 아들이? 아들이 직장에서 무슨 일을 하는 거는 지가 알아서 하는 거야. 저가 아버지는 딴 데 가서 바둑 두고 있어 지금. 아, 그래 안 그래요? 이, 내, 이 말은 괜히 종교를 믿는 자들이 하나님을 자기 무슨 필요할 때마다 갖다 쓰는 놀이개감으로 생각하는 거야. 신은 그런 게 아닙니다. 알겠죠? 대중들한테 이렇게 이제 나타나서 이렇게 말을 할 때는 있지만 여러분들이 일상적으로 살아가는 데는 타치를 안 해요. 나타나지 않아요.
어, 나타나잖아.
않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이 일체 유심조를 해야 돼. 석가모니 말은 이 인간들의 웬만한 일을 여러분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한테 준 게 자유 대한민국이죠? 자유 대한민국. 자유 시장경제. 자유 또 있죠? 자유 대한민국 있고 자유 시장경제. 또 뭐가 있습니까?
자유,
자유의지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또 자유가 하나 더 있어요. 또 그 다음에 뭐가 있죠? 자유민주주의가 있죠. 그러면 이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경제와 자유대한민국과 자유의지는 달라요. 맞아, 맞아. 다 자유죠. 그러면 이 자유의지는 개인한테 해당되는 거야. 개인한테. 신은 여기에 개입하기도 바빠. 무슨지 알겠어요?
내한테 와가지고.
어, 개인들은 자유의지에 의해서만 움직이도록. 그 결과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음 생에 이어지는 거야. 결과가 다음 생에 그 결과가 나오게끔만 돼 있는 거지. 달리기 선수를 하나님이 신이 어떤 애는 잡아 당겨주고 어떤 애는 다리를 걸려버리고 이렇게 한 게 아닙니다. 지가 앞을 잘못 살핀 거야. 지가 달릴 때 앞을 잘못 살펴서 넘어진 거지. 이건 하나님이 발목을 걸었다 이러면 됩니까? 어, 개인들의 투쟁에는 신이 타치하지 않아요. 내 말 이해갑니까? 일일이 그렇게 타치를 안 해요. 그래 여러분들이 다 성장한 다음에 다음 생에 갔을 때 거기에 대한 상응한 대가가 올 뿐이야. 알겠죠? 그것마저도 여러분이 결정한 걸 받아가는 거지. 신이 거기다 누구는 좀 보태주고 누구는 좀 나쁜 데로 데려 이렇게 합니까? 아니, 다만 내가 왔을 때 나를 환영한 대가를 여러분이 받는 거야. 백궁으로 가는 것 뿐이지. 알겠죠? 그 이외자들이 뭐 신의 은총이 있다 뭐 이런 거짓말하면 안 돼요. 교회 다니는 사람이 이래요. 아, 자기는 저 자기 친구들 중에 자기만 하나님의 은총을 입었대. 왜 그러냐? 자기만 교회로 이끌어 왔다는 거예요. 아니, 그게 말이 됩니까? 아니, 그렇게 하늘이 편견을 줘가 누구는 끌고 오고 누구는 안 끌고 그럴 바에는 다 끌고 와버리지. 맞아, 맞아요. 신이 그렇게 한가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면 몽땅 칠십억을 다 교회로 끌고 와버리지. 그렇게 자기들 말하는 전지전능하다고 하는 자를 그들이 믿는다면 그가 다 끌고 오지. 내 말이 이해갑니까? 안 갑니까? 왜 그 중에 자기만 그걸 끌고 왔대? 그거 일종의 무슨 방법인지 압니까? 내 입으로 말은 안 해요. 알겠죠? 그게 무슨 방법인지? 그런 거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분도 바로 그런 케이스야. 그래가지고 그걸 간증한다고 떠들어.
자기 친구는 지금 감옥에 가 있어. 자기는 하나님이 구해줘가지고 지금 열심히 여기 다니고 있다. 이러면 됩니까? 그래 안 그래요? 자기는 마약도 하고 술도 먹고 나쁜 길로 왔는데 자기만 딱 골라가지고 여기서 빼왔대. 다른 친구는 다 망해 있고. 그럼 이렇게 편견을 가지는 게 신이 아닙니다. 맞아, 맞아요. 모든 것은 자유 대한민국, 자유 시장경제, 자유 민주주의, 자유 의지. 여러분들 마음대로 만들어가게 하다가 여러분이 스스로 착한 일을 해서 좋은 곳으로 좋은 곳으로 자꾸 태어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난해에 누구한테 솔방 도와준 게 있어서 다 전생에 도와준 그 남자가 내 남편 오면 나를 위해서 희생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꾸 자꾸 도움을 준 사람을 만들어 놔야지. 하늘한테다가 내만 좀 구해주세요. 내만 좀 서비스를 해주세요. 이거 됩니까? 절대 그런 생각을 버리세요. 모든 건 여러분들이 이웃한테 잘한 게 있기 때문에, 그 한 구석이 있기 때문에 나를 만난 거예요. 만나, 만나. 그런데 인간 세상에는, 인간 세상에는 내가 아무데나 나타납니까? 안 나타나니까 그들은 그들의 행동의 결과에 따라서 운명이 자꾸 쇠사슬이 도는 것뿐이에요. 거기에 신이 개입을 칠십억한테 개입하면은 다 구해버리지. 누구는 구하고 누구는 안 구합니까? 그래서 그렇게 자꾸 특권을, 특권의식을, 신에 대한 특권의식을 가지면 그게 사기야. 다른 게 사기가 아닙니다. 잘 들어놓으세요. 아, 그래가지고 저 사람은 막 축복을 받았다. 그런데 그냥 교회에 갔다가 기도원에 갔다 오는 자가용이 굴러가지고 사십 명이 죽은 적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절에 갔다 오다가 차가 굴러서 죽는 일도 있잖아요. 그게 여러분들이 그 차를 그냥 일부러 굴렀을까요? 하늘에서 굴렀을까요? 제발 그리 말도 되지 않은 그런데 맹신하지 말고 종교를 가지면 건전하게 가져야 돼요. 아, 우리 남편 담배를 끊으려면 교회 가야 되겠다. 그럼 데리고 가시는 거야. 가서 건전하게 불이웃 돕는 거 내고 십일조 내서 불우한 사람들 돕는 거 얼마든지 좋은 일이지. 그래 안 그래요? 거기에 지나치게 뭐 하나님이 내만 구해줬다 뭐 나타났다 이런 말 하지 마세요. 무슨 이해가죠? 응? 우리한테만 은혜를 주고 바깥에 있는 사람한테는 은혜를 안 줬네? 그 말이 됩니까? 그런 상식 이하의 이야기를 하면 안 돼요. 건전한 종교를 나쁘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모든 종교가 다 가치가 있으니까 존재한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어떠한 종교도 비판할 필요가 있어 없어요? 없어요. 우리는 거기 가서 또 사회를 배우는 거야. 알겠죠? 내가 올 것을 또 배우는 거야. 거기서 건전한 종교 생활은 어떤 종교든 비판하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우리나라 같이 훌륭한 신부, 훌륭한 목사 많은 나라는 세계에서 없어. 그러면 그 사람들은 너 얼마 기독교 안 믿으면 살려줄게. 따발총 가져와서 총을 겨누는데도 한 사람도 아, 나 기독교 안 믿을게요. 이런 사람이 없었어. 육이오 때. 다 하나님 만세으로 다 죽었어. 그냥 한국 사람들은 신앙에 대한 정, 그런 믿음이 강한 민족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수 열두 제자는 다 도망가 버려. 삼십육 개월 나버리는 거야. 그 유럽 사람들 그 건성이에요. 죽인다고 그러면 아, 나, 나, 나 하나님 안 믿어. 아주 다 이래버리는. 근데 한국 사람은 순교할 때 아, 예수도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래 안 그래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은 처형 순교당할 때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시 이런 사람 하나도 없어요. 죽여주세요. 나는 종교 안 바꿨습니다. 어? 나 하나님 부정할 수 없습니다. 죽이세요. 그럼 아주 간단하게 죽어나갔어. 아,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의 믿음의 그 정신은 대단한 민족인데 그들이 올바른 믿음을 가져야지. 미래의 올 자를 알아보는 눈을 가져야 유대인같이 예수가 코앞에 와 있는데도 저놈 죽여라. 그런 믿음은 광신자들이야. 알겠습니까? 광신이야. 알겠죠? 즉 일체 마음이 만들어낸다 이 말이에요. 그 마음이 마음이 만드는데 거기에 신은 노타치야. 신은 노타치입니다. 신을 욕되게 하면 안 돼요. 신은 어떤 개인 편을 들질 않아. 알겠죠? 그리고 자유 의지와 같이 자유라는 건 무슨 뜻입니까? 자유. 의무를 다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권리야. 자유를 다른 말로 바꾸면 권리인데 이놈의 권리가 권리가 뭐 하는 사람한테 주어지는 권리요? 의무를 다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권리. 그게 자유야. 즉 내가 사업을 하는데 세금을 안 내. 사업자 취소시켜버려. 사업할 자유를 뺏어가 버려. 내가 결혼하는데 마누라하고 약속했어. 약속 안 지켜. 결혼 취소야. 맞아 맞아. 집에 가면 마누라하고 살 자유가 없어져 버려. 내가 은행에 융자를 받았는데 이자를 안 내. 그러면 내가 가정에서 편안하게 살 자유를 걷어가 버려. 집을 경매를 해가지고 길바닥에 내가 쫓아버려. 세금 낼 자유, 국방, 어? 병역 의무를 하지 않으면 취업하는데 피해가 있어. 그렇죠. 취업의 자유가 구속받아. 맞죠? 그러니까 자기가 인간으로서 의무를 다하지 않으면 자동적으로 여러분들의 권리는 억압을 받게 돼 있어. 그게 신이 만들어낸, 내가 만들어낸 법칙이야. 그런데 일일이 개인한테 나타나서 니는 요렇게 가자 저렇게 이렇게 하는 거 없다는 거 좀 아세요. 내 말 알겠죠? 그러니까 나를 만나는 거는 대단한 축복 중에 축복이야. 알겠죠? 음.